돌고래들이 해변에 오는 건 목숨을 건 행위입니다. 하지만 이 기이한 행동은 사실 기발한 사냥 전술입니다. 돌고래들은 한 번에 한 마리씩 잡는 오래된 방식으로 사냥합니다. 하지만 이곳 시브룩 아일랜드에 사는 특별한 돌고래인 병코 돌고래들은 다릅니다. 마음껏 먹을 수 있는 뷔페를 선호하죠. 저 미소 뒤에는 교활한 사냥꾼의 얼굴이 숨어 있습니다. 간조 동안엔 숭어떼가 숨을 곳이 없어집니다. 그러면 돌고래들이 음파 탐지로 위치를 찾죠. 풋볼장만큼 떨어진 거리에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는 해변으로 숭어떼를 몰아갑니다. 대형을 갖추고 상륙작전을 감행합니다. 항상 오른쪽으로 해변에 돌진하죠. 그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숭어와 사다새들이 사방으로 날아다닙니다. 여기서 이 기술을 쓰는 돌고래는 병코 돌고래뿐입니다. 아무나 할 수 없는 기술이죠. 약 이백 킬로그램에 달하는 육중한 몸이 해변에 좌초돼 화상으로 죽을 수도 있고 돌진할 때 가해지는 충격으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어미에게서 새끼로 전해진 이 놀라운 기술은 앞으로도 계속 영리한 돌고래 후손들에게 전해질 겁니다.